자, 오늘 풀 문제는 백준의 가장 긴 증가하는 부분 수열이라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읽어보면 수열 A는 십, 이십, 십, 삼십, 이십, 오십이 주어지고요. 그리고 부분 수열은 십, 이십, 삼십, 오십이고 길이가 사라는 규칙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십, 이십, 십, 삼십, 이십, 오십 숫자가 있고요. 자, 배열에 이렇게 담아져 있고 또 디피라는 배열에는 이쪽은 일, 그리고 십과 이십을 비교하면 당연히 이십이 더 크므로 이가 되고요. 자, 그 다음 십은 길이가 이십보다 작으니까 일이 되고 삼십은 십보다 길이가 길죠. 삼이 되고요. 그리고 또 이십은 삼십보다 길이가 작으므로 그대로 이가 됩니다. 똑같이 이가 되고요. 그리고 오십은 삼십, <coughs> 이십과 삼십과 뭐 비교해도 다 오십이 더 크니까 이쪽은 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일, 이, 일, 삼, 이, 사라는 새로운 또 배열이 이렇게 주어지고요. 이렇게 해서 가장 큰 길이, 즉 사를 출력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 되는데요. bottom-up이라는 방식을 사용해서 bottom-up이라는 방식을 사용해서 이중 for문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중 for문. 자, 먼저 스캐너를 만들어주고요. 배열은 총 두 개를 사용을 할 겁니다. max라는 가장 큰 값을 영으로 초기화를 해주고, 자, 배열을 먼저 디피 배열 int empty, 그리고 area라는 배열 똑같이 만들어주고요. for문으로 입력을 받아줍니다. 영부터 n까지.
area에 집어넣어 줄 거고요. 디피는 저희가 아까 그림에서 그렸던 이쪽 길이를 표현을 할 겁니다. 이쪽은 area고요. 밑에는 디피 배열입니다. 그리고 디피의 처음 영의 값을 일로 초기화를 해줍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영이 되고 그리고 막 이렇게 십이 들어가게 되면 길이가 일이죠. 그래서 처음에는 일로 초기화를 해줍니다. 이중 for문을 사용해서 i까지 area j랑 그리고 area i, 만약에 area i가 더 크거나 또 디피를 비교해 줄 건데요. 디피아이랑 j랑 디피제이가 디피아이보다 크거나 같다면 실행을 해줍니다. 디피아이에 디피제이 하고 플러스 일. 자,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출력을 만들어줍니다. 디피아이가 max보다 크다면 max에 디피아이를 집어넣어주고요. 출력을 할 때는 max를 출력을 해줍니다. 음... 어디가 잘못됐지? 어...
Area i에 입력을 해주고 됐다. 자, 코드가 완성이 됐고요. 자, 입력을 하면 똑같이 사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디버깅을 해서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디피는 총 일곱 칸이 완성되고요. Area 배열도 일곱 칸이 완성이 되겠죠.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자, 일곱 칸이 완성이 됐고요. 이제 입력을 area에 넣어줍니다. 십, 이십, 십, 삼십, 이십, 오십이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겠고요. 다시 자, 그리고 디피는 일로 초기화를 해주고, 자, 먼저 십이 들어갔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자, 이제 보면 처음에 J랑 I가 영이니까 이중 for문은 실행을 안 하죠. 위로 올라가서 I가 일이 됩니다. 그리고 이십이 들어가고 또 일을 디피를 또 일로 초기화를 해줍니다. 그리고 I가 일이니까 for문, 이중 for문이 실행이 됩니다. 자, area J의 값은 지금 십이죠. 그리고 area I는 이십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성립이 되고요. 그리고 디피제이랑 디피아이를 비교를 해보면, 자, 디피아이랑 디피제이 일과 일 두 개가 값이 같음으로 성립을 하죠. 그러면 여기서 디피제이, 즉 이쪽의 값을 플러스 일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플러스 일을 해줘서 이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종료를 하겠죠. i가 일이니까 종료를 해주고 이제 i가 이가 됩니다. 입력을 해주면 <clears throat> 자, 십이 들어가고 디피에는 그러면 또 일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j가 영부터 이까지니까 자, j의 일단 area j의 영의 값은 십이고 area i의 값은 십입니다. 자, 성립하지 않음으로 위로 올라가 주고요. 자, j가 일이 됩니다. j가 일이 되고 그리고 이제 area i 값은 십이죠. 성립하지 않음으로 위로 올라가 주고요. 자, j가 이가 되면 끝이 나고요. 자, 이제 j가 아니고 i가 삼이 됩니다. 자, 내려가면 자, 또 일로 초기화를 해주고요. 자, 이쪽에 일로 초기화가 되고요. 자, 이제 i가 삼이니까 j가 영이고요. 자, 영과 영과 삼, 삼십을 비교하면 i가 더 크죠. 그래서 성립을 하고 디피제이, j가 지금 영인데 자, 영과 삼을 보면 일 값이 같습니다. 성립을 하죠. 그래서 이가 됩니다. 그리고 j가 일이 되고요. <clears throat> 자, 일의 값은 지금 이십이고 i는 삼십입니다. 성립하고 디피제이는 지금 일인데 값이 이죠. 그리고 디피아이는 이입니다. 성립함으로 더해서 삼이 됩니다. 자, <coughs> 그리고 이제 이가 되고요. 자, 보면 <clears throat> 십과 삼십이죠. 성립하고 j는 자 보자, 일과 삼이네요. 성립하지 않음으로 위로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i가 사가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주면 마지막에 이제 사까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디피아이랑 이제 max랑 비교를 하는데 자, max의 값은 지금 영입니다. 그리고 디피아이, 즉 일과 영을 비교하면 일이 더 크죠? 그러면 max에 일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일과 이를 비교하면 max에 이가 들어가고요. 이렇게 max에 이가 들어가고 그리고 이렇게 비교를 하나하나 해줘서 사까지 비교를 해서 사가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max를 뽑아서 출력을 해주면 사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림을 다시 보면 이쪽은 area, 그리고 이쪽은 DP 일, 이, 일, 그리고 삼, 이, 사. 자, 이런 식으로 그림이 이런 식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여기서 이제 max랑 DPI, 즉 이쪽이죠. 이쪽이랑 max 영이랑 하나하나 비교를 해서 차근차근 이렇게 해서 사가 값이 출력이 됩니다. 이거 말고 제가 좀 더 찾아보니까 top-down 방식이 있는데, 즉 재귀 방식이 있었는데요. 근데 재귀 방식은 약간 좀 헷갈려가지고 일단 bottom-up 반복문 방식을 사용을 해서 문제를 풀었습니다. 다시 쉽게 말하면 이중 반복문으로 영부터 이제 엔 마이너스 일까지 큰 값들을 counting을 해줘서 코드를 짜볼 수가 있습니다.